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태는 좋지 못하지만 오늘은 저의 생일 기념 바다에 놀러가는 날이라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일단 세수를 하고 왔고요. 이럴 때마다 여드름이 왜 생기고 피부가 왜 뒤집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패드로 벅벅 닦아줍니다. 나름 부드럽게 한다고 하는데 제 모습을 처음 보니까 되게 벅벅 닦네요. 잘 흡수시켜주고 요즘 쓰고 있는 앰플을 발라줍니다. 약간 세수하는 느낌? 로션도 발라주고 또 흡수시켜주고 슬쩍 다크서클을 가려보지만 여전히 피곤해 보입니다. 아주 잘 쓰고 있는 선크림. 생일날에 밥상을 먹고 왔습니다. 미역국과 갈비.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 매트한 파운데이션 1에 글로우 파운데이션 0.3 비율 정도로 섞어줍니다. 저는 이 정도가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스파츌라로 얇게 펴주겠습니다. 요새 날이 더워서 그런지 유분 관리가 안 돼서 피부도 가지색이고 가지에 뾰루지난 얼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잔여량으로 눈두덩이까지 발라줄 거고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겠습니다. 내 피부는 투명하지 않은데 피부 화장만 투명하면 안 되니까.
밝히고 싶은 부분을 밝은 컨실러로 발라주겠습니다. 한 톤 낮은 컨실러로 톤을 가리고 싶은 부분을 잘 가려줍니다. 약간 다크서클 초벌해주는 느낌? 한 번 더 2차 초벌해주고 앞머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이마에 파우더 칠을 해줍니다. 요새는 조금만 덜 해줘도 유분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와서 손이 미끄러질 정도로 파우더 칠을 해주는 편입니다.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정말 수채화 그리듯이 아주 연하지만 여러 번 덧칠하면서 형태를 잡아주겠습니다. 브로우 카라로 색깔을 조금 더 밝혀주겠습니다. 눈두덩이에 끼는 거 너무 성가셔요. 열심히 파우더 칠을 한 번 더 해주고 아이 메이크업을 올리기 전에 뷰러를 먼저 찝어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쥐어 뜯는 것 같지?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스르륵 쓸어내리면 꺾이지 않는 아주 자연스러운 바짝 속눈썹이 됩니다. 요새 아주 잘 쓰는 팔레트를 써줄 건데 저는 한 놈만 팹니다. 저렇게 또 푹 파여있는 한 놈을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겠습니다. 밑에 눈 앞머리와 끝머리까지 발라주고 밝은 코랄빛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앞머리와 끝머리에 연결하듯이 발라주겠습니다.
눈 밑에 가운데만 한 번 더 발라주고 반짝이 펄을 콕 찍어주었습니다. 쌍꺼풀 라인을 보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원래 점막도 채워야 되는데 요새 직장인 대충 메이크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점막 채우는 걸 까먹고 항상 그렇듯 앞머리, 뒷머리만 채워주었어요. 뮤트톤의 찰떡 아이라인 초코 섀도우로 자연스럽게 꼬리를 빼주겠습니다. 펜슬과 붓펜 그 모든 것도 자연스럽지 않을 때 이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잡아주면 엄청 눈매가 자연스럽게 길어지고 정말 마음에 드는 형태로 잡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린 이후로 계속 섀도우 아이라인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밑에 음영도 남은 잔여량으로 아주 살짝만, 정말 살짝만 빼주겠습니다. 오늘은 브라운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밑에도 브라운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게요. 핀셋으로 쫑쫑 형태를 잡아주고 저의 애착 테무템 속눈썹을 붙여줍니다. 처음엔 여 속눈썹이라고 사기는 했는데 그냥 꾸꾸꾸의 날에는 항상 붙이는 데일리 꾸꾸꾸 속눈썹 정도? 자연스럽게 마스카라를 제 속눈썹과 연결해주겠습니다. 한 번 더 찍찍찍 잡아주고 쉐딩은 해줄 건데 저의 긴 코를 한번 끊어주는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발달된 저의 턱에도 열심히 칠해주고요. 궁뎅 스퍼프로 두드려줍니다.
워터 블러셔를 해줄 건데 냄새가 달콤스. 이 워터 블러셔는 손으로 바르면은 피부 화장이 벗겨져서 퍼프로 항상 바르는데 맑게 올라가서 만족합니다. 코도 겸사겸사 발라주고 약간 아쉬워서 조금 더 얹어줍니다. 이제 블러셔 칠하느라 다시 존재감을 드러낸 다크서클을 한 번 더 가려주겠습니다. 브러쉬에 아주 흡수하듯이 묻혀주고 끄트머리로 살랑살랑살랑 스쳐가듯이 발라줍니다. 다크서클을 가진 사람에게 가장 치명적인 다크서클 골짜기 가리기를 열심히 해줍니다. 트러블도 남은 양으로 슬쩍 가려주고 완성이 아니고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웃었을 때 나오는 광대보다 살짝 더 위쪽으로 해주어서 볼따구의 볼륨을 좀 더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진주광의 하이라이터로 볼따구와 코에 진주광을 심어줍니다. 화장하느라 가려진 저의 블랙헤드만한 점을 슬쩍 찍어줍니다. 이번에 립 라인 먼저 그려줄 건데 홍두깨 립 라인을 열심히 만들어주겠습니다. 코랄빛의 립을 오늘 발라줄 거예요. 홍두깨 립 라인과 맞닿을 정도로 널찍하게 발라주겠습니다.
암마. 명란 같은 색감을 만들기 위해서 누디한 글로시를 얹어주고 완성이 아니라 또 렌즈를 깜빡했습니다. 오늘은 왕눈 렌즈를 낄 거예요. 바둑알 같은 눈이 되었습니다. 향수 타임. 정수리까지 잊지 말고. 옷을 호다닥 갈아입고 왔는데요. 머리를 빠르게 해주겠습니다. 왜냐면 이미 왕 늦었거든요. 어차피 바닷바람에 날리면은 자연 해그리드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웨이브를 넣어줍니다. 이미 겁나 늦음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에 빠르게 봉고데기를 해주겠습니다. 아니, 나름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 빨리 풀리는 이유가 있었네. 너무 빠르게 하는데요? 오늘 입은 거 약간 평소에나 꾹꾹구에도 입지 못할 저런 탑은 오늘 같은 바닷가에 갈 때 입지 않으면 영원히 초바가 될 것 같아서 꺼내 입었습니다. 생일이라고 아빠가 준 꽃다발과 함께. 호호호호. 감사합니다. 몬치치 너무 귀여워요. 몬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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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치치.
보여드릴까? 민영이가 확 지렸어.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거기 진호가 제일 잘생겼고. 아니, 골든이 내가 생각하기에 제일 잘생겼어.
고즈넉하다.
응. 와, 저기 진짜 한복 입은 사람도 있어.
와.
응? 응, 저 안에.
이거 연못이야? 와, 이거 연못이야.
응. 진짜 연꽃 있어?
아니, 근데 빼곡해서 보이지가 않아, 밑에가.
저기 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눈이 부셔, 근데?
예쁘다.
너무 아직 귀여운데요? 네. 근데 젊은 친구를 잘 찾아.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빠다담.
바다다, 바다다.
어, 나 에어컨.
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영이도 좋겠다. <laughs> 끝났네.
맛있겠다. 반짝반짝.